오늘은 7월 1일입니다. CSR 5일째 아침입니다. 아침 좀 일찍 일어나서 모닥불 피우고 모닝커피를 한잔 하겠습니다.
멋지잖아. 구려. <laughs> 오 예, 나무. 드세요. 드세요. 드십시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이장 또 기름이 흐르고 있.
7월 1일 아침 7시입니다. Georgia Bore에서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차량 시동 걸고 예열 끝내고 우리 캠핑 사이트 정리하고 빠진 거 있는 거 확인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언제 물이 나올려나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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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따뜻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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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따뜻해.
천천히. 물
나도 한번 해볼래요. 오, 따뜻해. 나도 한번.
길이 이 정도만 해도 갈만한데.
이야, 진짜 beautiful이네.
여기는 Well 23에서 한 1km 정도 들어와서 있는 fuel drop site입니다. 카프리콘 로드하우스에 기름을 한 2주나 3주 전에 주문하면 이쪽으로 배달을 해 놓으면, 이름을 써놓으면 기름통에서 자기 기름을 여기서 보충하고 가겠습니다. 여기 화산 같지 않아?
전체적으로 다 그래.
28인가 29일.
Hovering 하고 있네. 딱 그 자리에서 뭘 노리고 있나 보네. 아! 뭘 아니야.
죽었나 보다.
사냥한가 봐, 사냥. 위에 있다가 팍 톡 떨어졌잖아. 밑에 사냥. Well 24에 왔습니다. 24에는 물웅덩이가 있고 새나 짐승들이 여기 와서 물도 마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예. 갑니다. Well 25 바로 직전에 조그만 호수가 있습니다. 이 호수는 민물일까요? 짠물일까요? 맛을 보러 갔습니다. 스노클 dust cover가 고생을 많이 했더만 이렇게 다 헤어졌네. Well 25에 도착해서 간단하게 찐 달걀로 간식을 먹겠습니다.
거리는 이유가
12시경에 Well 27에 도착했습니다.
지금 와이파이를 켜면 그런 소리 안 나지? 네. 이게 네트워크에 벗어났다고 막 와이파이 켜라 그래.
아마 점심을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
그런가 보다. 신호인가.
오늘 메뉴는 아마 비빔밥 전투식량이 되겠습니다.
일단 아침 막 일어나고 한 잔 먹고 또 찔끔찔끔 좀 먹다가 오후에 또 한 잔 먹고.
근데 잘
피곤하대. 오후 되면.
세게 올라오네.
어머, 여기도 누가 불 질렀어요? 꺼질랐네요. 야, 뭐.
이거 완전 잘라놨어 누가.
그니까 여기를 머리에서 온다고.
제가 안 찍고 돌렸어.
응?
아무것도 없구만.
사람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?
아무것도 없잖아요.
<laughs> 아무것도 없네.
근데 아까 그 험난한 길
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가니까.
사람들 많이 안 가나. Single vehicle approaching Thrilling Rock by the southern way.
Oh my God.
30으로 가는 거예요?
아니요, 그 숙소로 가요.
Thrilling Rock.
그 숙소 걸쳐서 30으로 가요, 이제. 길이 있어. 어.
밖에 들어졌어, 들어졌어.
아, 아예 바꾸는 거야? 좋네.
바람이 들어있어, 잘 안 되네.
하나, 둘. 뭐 그렇게 무겁지 않은데. 하나, 둘.
예.
하나, 둘, 셋.
하나만 해도 되겠네.
손가락만 힘만 깍 주면 되겠네.
아, 여기는 이제 고정만 하지.
진짜 그냥 가자 집에. 코나와리지 가면 되잖아. 그만 가. 이게 다 뭐야?